하나님 말씀 구약에서 세 군데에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창세기 12장의 말씀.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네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가 장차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나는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하리라. 너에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떨치게 하리라. 네 이름은 남에게 복을 끼쳐주는 이름이 될 것이다. 너에게 복을 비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내릴 것이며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저주를 내리라. 세상 사람들이 네 덕을 입을 것이다. 다음에는 사무엘하 6장의 말씀입니다. 야훼 궤를 오베데돔의 집에 모셔둔 석 달 동안 야훼께서는 오베데돔과 그 집안 식구에게 복을 내려주셨다. 오베데돔의 집에 하느님의 궤를 모셔두었기 때문에 야훼께서 그 집 식구들과 그 모든 재산에 복을 내려주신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 왕은 너무나도 기뻐 하느님의 궤를 오베데돔의 집에서 자기 도성으로 모시고 올라왔다. 같은 사무엘사 하 24장의 말씀입니다. 가드가 그날 다윗에게 와서 일렀다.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 마당으로 올라가 거기에다 야훼께 제단을 쌓으십시오. 다윗은 가드가 전해준 야훼의 지시를 따라 그리로 올라갔다. 아라우나가 내려다 보고 있다가 왕이 신하들을 데리고 자기에게 오고 있는 것을 보고는 앞으로 나아가 왕 앞에 엎드려 절을 하며 물었다. 임금께서 무슨 일로 소인에게 오십니까? 다윗이 대답하였다. 그대의 타작마당을 사서 야훼께 제단을 쌓아 바쳐 백성에게 내리는 이 재앙을 그치게 하려고 하오. 이 말을 듣고 아라우나는 이렇게 말하였다. 임금님, 그저 드립니다. 원하시는 대로 제물을 바치십시오. 여기 번제드릴 소도 있고 땔감으로는 탈곡기와 소멍에도 있습니다. 소인 아라우나가 이 모든 것을 임금님께 바칩니다.
그리고 아라우나는 임금의 하느님 야훼께서 임금님의 제물을 받아주시기를 빕니다 하고 덧붙였다. 그러나 왕은 아라우나에게 그럴 수 없다고 했다. 돈을 내고 사야 하겠소. 돈 한 푼 안 들이고 야훼 나의 하느님께 번제를 드릴 수는 없소. 다윗은 타작마당과 소를 50세겔에 사서 야훼께 제단을 쌓고 번제와 친교제를 드렸다. 그제야 야훼께서는 나라를 위하여 비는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에서 재앙을 거두셨다. 우리가 길에서나 어디서 사람들을 만나면은 어떻게 지내십니까 요즘 이런 질문을 받기도 하고 하기도 하는데, 그 대답으로는 덕분에 잘 지내고 있지요. 덕택에 잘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또 배은망덕이다. 은혜를 배반하고 덕을 잊어버린다. 이런 말이 있는가 하면은 또 보은이다. 입은 덕을 갚는다. 이런 말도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인간이 사는 우리 주변을 살펴볼 때 물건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또 물건과 화폐를 교환하기도 하는 것을 알지만은 정말로 덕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그것이 유통이 되는 것인가? 덕을 남에게 끼치고 또 남의 덕을 내가 입고 또한 덕을 내가 갚는 이런 exchange가 정말로 있는 것인가? 덕이라고 하는 것이 virtue라고 하는 것이, 파워라고 하는 것이, strength라는 것이 정말로 있고 그것이 무엇인가? 이런 것을 이 시간에 묵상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한국 사람이면은 누구나 다 아는 심청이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효녀의 지극한 정성, 자기 희생적인 아버지 사랑, 공양미 300석을 얻어서 불당에 바치고자 꽃다운 나이에 뱃사공에 자기의 몸을 파는 그리고 이런 덕으로 해서 끝내 소경 아버지의 눈이 뜬다는 이야기. 이 이야기는 팩트, 사실은 아닐지 모르지만 truth, 진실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난한 농부가, 흥부라고 하는 농부가 미물인 보잘것없는 다친 제비의 다리를 돌보고 싸매어준 덕으로다가 살림이 유복해졌다고 하는 이야기. 이 이야기는 과학은 아닐지 모르지만은 종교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한반도에서 사는 동안에 기독교나 이런 큰 깨달음의 종교가 들어오기 훨씬 이전에 우리의 먼 조상들이 고목나무나 산이나 내에 정성을 들이고 그 덕을 입고자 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네들은 첫째로 목욕 재개하고 몸과 마음에 있는 때를 씻고, 둘째로 예물을 정성스럽게 바치고, 세 번째 소원을 아뢰고, 네 번째 고요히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마음을 간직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네 가지, 오래 묵은 나무, 나보다 몇백 년 더 살아있었던 나무, 혹은 지세가 아름다운 산과 내, 이런 것에 기대고 덕을 좀 입고자 비는 마음은 옛사람에게 있어서 자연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이 미신이라고 하는 것은 그 네 가지 중에 뭔가 네 절차에 매번 틀린 것이 있어서 우리가 미신이라고 하는 것이지, 이 네 가지 자체에 흠이 하나도 없는 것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본시 나약해서 남의 힘을 빌리는 것에 잘못일 리가 없는 것입니다. 아이가 엄마의 손을 붙잡고 걸음마를 하는 것이 무슨 잘못입니까? 이것을 덕을 입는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아이가 자라서 어머니의 손을 붙잡지 않고도 스스로 그럴 수 있는 아주 대견한 것을 우리는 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와 덕이라고 하는 말을 붙여서 노자의 책이 있는 것을 여러분이 아십니다. 도덕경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의 인간들은 피차 유무상통해서 내게 뭔가 있을 때는, having 하고 있을 때는 남에게 끼치는 것이고, 또 내게 없을 때는 남의 덕을 입는, 이렇게 해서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어떤 각도에서 정의를 내려볼 때는 이렇게 마음과 정성과 덕, heart, care and virtue를 끊임없이 주고받는 거대한 필드를 우리는 세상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사람들만이 아니라 천지간에도 덕의 유통에 있어서 큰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언젠가도 인용했던 제가 주시아라고 하는 유명한 도인이 하루는 이렇게 기도를 한 적이 있어요. God, I need you. So you need me too. 하느님, 내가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또한 당신도 나를 필요로 합니다. 당신이 아니 계시다면 내가 어찌 이 순간에 숨을 쉬겠으며, 또한 내 손과 발이 아니면 당신이 어찌 나타나겠느냐. 이러한 이상한 기도를 한 것은 이제 천지간에 덕이 오고 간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이러한 매개체가 되는 사람을 가리켜서 성경은 하느님의 종이다, 혹은 도를 걷는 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 그 예로서 아브라함을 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인간을 또 다시 매개로 해서 수평적으로도 덕의 교환이 이루어져서 이 사람이 남에게 덕을 끼치기도 하고 또한 받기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반적인 상황에서 볼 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두 가지로 define 할 수 있는 것인데, 첫째로는 그리스도의 덕을 입은 사람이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리스도의 도에 들어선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라고 하는 분은 우리 인간들이 나약한 것을 천천히 들여다 보셨기 때문에 다만 철학을 가리킨 분이 아니라 여러 날 굶은 군중을 보셨을 때 짐짓 도수를 풀어서 먹이시기도 하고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치기도 한 것이고, 앉은뱅이나 문둥병이나 소경을 찜집 그의 덕을 베풀어 고치기도 하고 고기를 많이 잡히기도 한 것이고, 끝내는 나무에 달려서 스스로 죄로서 괴롭히는 인간들을 위해서 중보의 길을 트는 이 모든 것을 덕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누구든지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든지 좁은 길로 들어서라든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되는 게 아니다 이런 말씀이라든지 이웃과 원수마저 사랑해야 내 제자라고 불려질 것이다 이런 것을 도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엄마의 손을 붙잡고 걸음마를 배웠듯이 우리 모두가 예수의 보이지 않는 덕을 입고 시작해서 끝내는 예수의 도를 걷는 사람을 크리스찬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이 예수의 덕을 입을 수 있는 것이냐? 그 몇백 년 묵은 나무를 보더라도 신비스러운 감정이 들고 아름다운 산천을 볼 적에도 묘한 감정이 들어서 거기에 절하고 싶고 의지하고 싶고 한 마당에 사람의 모습으로 나와서 인간이 알아듣기 쉬운 말로서 사람의 하느님의 심정을 나타내서 덕을 입히고 도를 가게 하는 이 예수의 덕을 어떻게 입을 수 있는 것인가? 이제 상식적인 우리 조상들이 하던 행태에서 통찰을 볼 것 같으면은 목욕제기를 하는 것과 같이 우리는 빈 마음으로 성전을 찾는 것이지만은 또한 선조들이 예물을 정성껏 가져오듯이 빈손으로 성전에 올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 빈손으로 성전에 오는 것이 마땅치 않은 것이냐? 그것은 기도라고 하는 데서 무엇이 이루어지느냐? 기도에서는 우리의 요구를 충족시켜달라고 달라고 하는 것, 둘째는 이미 받은 것을 볼 줄 아는 마음과 눈, 세 번째는 드리고 싶은 마음이, 이 세 가지가 삼위일체로 일어나는 현상을 기도라 하기 때문에 이런 절차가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에 먹이와 옷과 이런 집이 필요하기 때문에 having 하기 위해서, 소유하기 위해서 doing and asking, 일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having이라고 하는 것은 giving 하기 위해서, sharing 하기 위해서, 소유라고 하는 것은 주고 서로 나누기 위해서 있는 것이고, 이 giving은 소유한 것을 나눈 것은 내가 being을, 존재를 실현하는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free지, 거저 주신 것이 cheap한 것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은 무조건적이고 대가로 살 수 있는 어떤 것이 아니라 거저 주시는 공기나 지구의 만유인력이나 우리 생명과 마찬가지로 free지만은 그것이 cheap한 값싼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으로 말하면 freely gives, 우리로 말하면 costly receive. 거저 주시는 것을 값지게 다윗이 타작마당을 산 것과 같이 그렇게 해야만 하늘의 선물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들은 중용을 지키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 세상을 들여다보면 대개 두 개의 극단을 걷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소위 말해서 열정적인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 성전에서 하는 것을 보면은 그게 예물이 아니라 뇌물인 것을 많이 보게 되는 것이고, 또 다른 극단을 다니는 사람은 소위 지식인이라 해서 사실은 지식으로 특징 지을 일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이 인색하다고 하는 것이 오히려 더 특징인 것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이 인색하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having을, 소유한 것을 우상으로 끝내 섬기겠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농업시대였기 때문에 자기가 밭에서 밀이나 쌀이나 보리나 과일이나 고구마나 혹은 가난한 사람은 꽃 한 송이나 혹은 그보다 더 할 수 없는 사람은 냉수 한 그릇이나 그것도 어려운 사람은 미안한 마음이나 혹은 understanding이나 commitment나 이해나 깨달음이나 자기 몸 일생을 바치는 것으로서만 하늘 앞에 나아갔지 빈손으로 나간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마치도 하나님께서 받은 것이 하나도 없는 양, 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보는 눈이 먼 양, 빈손으로 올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더더구나 아브라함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달린 양반이 Ask in my name, 내 이름으로 구하라 이렇게까지 하는데도 왜 구하지를 않습니까? 구하지 않는 심리를 분석해 보면은 첫째로는 하나님의 덕을 입으면 신세스럽게 될 것 같은 불안이 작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몸과 공기와 태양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연인 사이의 사랑과 같이 날로 주고받음이 풍요롭게 되는 관계이지, 하나님의 덕은 결코 신세스러운 것을 몰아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둘째는 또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60년, 70년 잘 어떻게 어떻게 겨우 보존하다가 놓쳐버리는 보존용으로 살 것이 아니라 주고받고 받고 주는 이러한 풍성한 fellowship을 하다가 사라지는 장이 인생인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열광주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바치는 gift를 냉수 하나나 꽃이나 드릴 게 없기 때문에 마음을 드리고, 드릴 게 없기 때문에 understanding을 드리고, 바칠 게 없기 때문에 일생을 바치겠다고 하는 마음으로 나서는 사람이 아니라 뇌물을 가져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또한 지식인 틈에서는 자급자족하려고 하는 하느님에게 신세를 안 입으려고 하는 이러한 노란 마음의 자세가 또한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하루 소경에게 묻기를 내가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은 적이 있습니다. 예수는 단순한 철학 교수가 아니라 마치도 하늘과 마찬가지로 내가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오늘날도 우리에게 말씀해 오시는 분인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이 소경은 천 가지 만 가지를 다 제쳐놓고 내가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right request, 바른 요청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눈먼이와 마찬가지로 내 처지에게서 지금 ask in my name, 내 이름으로 구하라 할 때 내 처지에 맞는 바른 소원이 무엇일까를 찾아야 하는 것이고, 또 한 번은 하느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내게 요청을 하라 이렇게 했더니 내게 wisdom을 주옵소서. 삶의 철학을, 사물을 꿰뚫어보는 슬기를 주옵소서. 이렇게 better request, 보다 나은 리퀘스트를 했을 때 또한 부귀조차 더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priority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어리석기 때문에 처음에는 먹고 사는 재산이나 명예나 성공이나 이러한 것을 요구하는 것도 어린아이의 요구로서 하느님이 받아주십니다. 그보다 좀 더 나아가서는 내 몸에 질병이 났을 때 라디오나 텔레비전이나 고장이 나면 만든 메이커에 가져다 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몸뚱아리를 만든 분이 더 잘 아시기 때문에 하늘에게 내어 맡길 때 몸의 질병을 또한 치료한다고 신약성서는 예수의 활동을 누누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몸이 아니라 얼마 살다 없어질 몸이 아니라 혼과 삶 자체를 priority로 삼는 사람이 슬기가 되는 것입니다. 결론으로 말씀드리면은 태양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는 태양의 열을 지구에 보냈다가 어느 때는 아니 보였다. On and off 하는 것이 아니라 태초부터 지금까지 영원히 빛을 보여주지만은 그것은 눈 뜬 사람만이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눈을 뜬 사람에게만 태양이 뜨는 것이지 눈이 감은 사람에게는 태양은 영원히 뜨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늘은 언제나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내게 복을 주시려고 한없이 선샤인을 내려 보내지만은 우리 측에 인색하고 뇌물관계로 파악하고 자급자족하려고 하고 이렇게 해서 눈이 닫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얘기가 있는 것입니다. 도인이 그야말로 다 도가 텄을 때 하루는 보니까 문 앞에 천사가 와 있어요. 이게 무엇하러 오셨습니까? 네가 도가 텄길래 하느님이 나를 보내서 무슨 소원이 있으면 얘기를 하라고 그러더라. Any request, 무슨 소청이나 들어준다고 그러신다. 이 도인이 펄펄 뛰면서 아니 이럴 수가 있는가? 예전에 내가 욕망이 많고 소원이 많을 적에는 천사를 아니 내려 보내시더니 이미 desireless, 욕망이 없어진 이 마당에 무엇을 요구하라고 하십니까? 이럴 수가 있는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때 천사가 아니 그러지 말고 하느님이 요청할 적에는 뭘 하나 신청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사람이 하는 얘기가 이제 아무것도 내가 더 요청할 수 없다. 내가 삶이 만족하고 천지 만물을 다 있는 그대로 accept하는 것이고, 심지어는 내가 기도를 하는데 하느님이 존재하는지 아니 존재하는지 I don't care. 그죠? 나는 호흡과 같이 기도를 하고 그것이 내가 만족하기 때문에 기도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다시 천사가 하느님이 요청할 때는 반드시 하나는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사람이 그러면은 가서 안부나 전해드리고 내가 고맙다고 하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 그도 천사가 막무가내라서 굳이 하나를 또 해야 된다고 하기 때문에 then keep my desirelessness forever. 내 욕망이 없는 것을 영원히 지키게 해주는 소원을 하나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이런 desirelessness, 욕망이 사라진 being의 지경에 간 사람만이 giving을 할 수 있는 것이고 great gratitude를, 고마움과 sharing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경에 가기까지 우리는 하늘과 하늘의 덕을 입고 고마움을 아뢰고 유무상통하는 것을 우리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과 몸과 마음과 혼을 오로지 바쳐서 본을 보여주신 그리스도의 사랑과 우리의 부족을 날로 채워주시며 받은 은덕을 보게 하시고 굳고 메마르고 삭막한 마음을 푸르게 해주시는 성령의 도움이 이 무리와 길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